야매로 곡 쓰기 박대현입니다. 오늘은 짤막한 노래를 한번 만들어 보면서 곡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곡을 쓴다 그러면 마치 대중가요처럼 긴 노래를 쓰려고 생각하시는데요. 그러면 안 됩니다. 짧은 짧은 노래들을 여러 번 만들다 보면 점점 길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서 간단한 글동을 가지고 한번 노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영근 선생님이 주신 글인데요. 어제 지렁이를 만졌다. 내가 울라툴라 슐라 슐라 했더니 박자에 맞춰 꿈틀거렸다. 내가 지렁이 조련사 된 것 같다. 네, 이런 재미있는 일 학년 아이의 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글동 가지고 아이들의 시 가지고 노래를 만들어 보려고 하시는데 잘 안 되실 거예요. 요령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사를 곰곰이 보는 겁니다. 가사를 곰곰이 보면 이게 밝은 건지 아니면 어두운 건지 약간 느낌이 오실 수 있을 거예요. 어제 지렁이를 만졌다. 내가 울라툴라 슐라 했더니 박자에 맞춰 꿈틀거렸다. 내가 지렁이 조련사 된 것 같다. 이거 마치 좀 기분이 좋고 재밌고 좀 즐거운 그런 기분이 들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곰곰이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 곡이 떠오르는 게 요령이 없으면 며칠이 갈 수도 있는데 멜로디를 보면서 음, 계속 어제 지렁이를 만졌다. 음, 어제 지렁이를 만졌다 이러면서 계속 궁시렁궁시렁 대보는 거예요. 곡 쓸 때 여러분들이 가만 앉아서 뭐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이 가사를 항상 머릿속에 넣어 놓고요. 이렇게 항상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제 지렁이를 만졌다 뭐 이런 멜로디가 떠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떠오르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떠올랐어요. 어제 지렁이를 만졌다. 그 다음에 내가 울라툴라툴라 슐라 했더니 내가 어, 어제랑 똑같죠. 내가 울라툴라 슐라 슐라 했더니 박자에 맞춰 꿈틀거렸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지렁이 조련사 된 것 같다. 내가 지렁이 조련사 된 것 같다. 이렇게 노래가 끝났어요. 음. 어제 지렁이를 만졌다. 내가 울라툴라 슐라 했더니 박자에 맞춰 꿈틀거렸다. 내가 지렁이 조련사 된 것 같다. 뭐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갖다가 어, 노래로 만들어 봅니다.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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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인데 C코드로 우선 맞추는 거예요. 왜냐면은 나중에 종김은 어쨌든 나중에 하든 C코드예요. 아, 아까 제가 부르기는 어제 높한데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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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이를 만졌다. 되죠? 되죠? 됩니다. 어제 지렁이를 만졌다. 씨에프지 코드였습니다. 내가 울라툴라, 내가 울라툴라 슐라 슐라 했더니 G 코드 박자에 맞춰 꿈틀거렸다. 내가 지렁이 F 코드 G 코드로 갈게요. 조련사 된 것 같다. 네, 이렇게 곡이 써졌습니다. 사실은 이영근 선생님한테 이 노래 가사를 받고 한 이십 분 만에 사실은 썼어요. 이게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제 노래는 패턴이 한 다섯 개 정도 있거든요. 아, 이런 가사는 이런 풍, <laughs> 저런 노래는 저런 풍 해가지고 계속 뭐 자기 복제를 하고 있는데 조금씩은 멜로디나 뭐 리듬이 틀리니까 뭐 표절이라고 말하기는 그렇고 어쨌든 제가 많이 쓰다 보니 뭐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짧은 노래 가지고 노래 가사를 써보는 겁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곡쓰기 시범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짧게 짧게 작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악기를 통해서 노래하는 습관 그렇게 들이면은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곡쓰기 능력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